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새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영의 양식으로 삼아 오늘 한날을 살아갈 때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복된 한날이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듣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5월 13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로 마지막 절 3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 지난 토요일 내 말씀에 이제 복음이 이방 땅에도 전해졌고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했다. 그런 역사를 경험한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보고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듣고 생명 얻는 회개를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주셨다라는 그 지난 토요일에 11장 18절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예루살렘에 있는 그 사도들 모인 자리에서 베드로가 그렇게 전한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봤습니다. 자, 오늘 단락은 이 11장 후반부에 해당하는 오늘 단락은 이제 장면이 바뀌어서 안디옥 교회, 그 최초의 이방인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안디옥 교회에서 있었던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중심인데 한 절씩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9절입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스데반 집사님이 예수 믿는 십자가의 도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다가 그걸 계기로 이 기독교가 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게 됐잖아요. 이때에 흩어진 자들, 이제 그 박해를 피해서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막 흩어졌어요. 시리아, 오늘날로 말하면 레바논 지역, 그리스의 식민지였던 그 로마의 식민지였던 곳, 뭐 이런 곳까지 흩어졌어요. 많은 사람이 아무튼 여러 군데로 흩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20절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한다. 처음에는 이 흩어진 사람들이 자신의 유대인들에게만 전했다가 그 중에 구레네와 구브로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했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몇 사람이라고만 되어 있지 이름도 적혀 있질 않아요. 이름도 모르는 이분들이 사실은 최초의 선교사님들이죠. 다른 나라에 가서 다른 사람들, 헬라인, 유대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주 예수를 전파했다. 최초의 선교사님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흩어진 박해 때문에 흩어진 분들이 이제 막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요. 복음이 유대와 예루살렘과 유대의 담장을 넘어서서 이방인에게로, 이방 사람에게로 지금 확산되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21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네. 마태복음 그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지상 최대 명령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할 때 그 말씀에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 가서 이거 이거 해 라고만 끝내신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너희와 함께 하겠다. 임마누엘을 약속하셨잖아요. 여기서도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선교를 하고 전도자의 삶을 사셔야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세상 일을 할 때도 물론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복음을 전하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시는 분들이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할렐루야. 주의 손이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22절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들어요.
안디옥의 그 성령의 역사가, 네? 회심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내요. 어떻게 된 일을 가서 확인해봐라. 그래서 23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 내리심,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그러니까 이제 회심한 사람들이죠. 복음을 듣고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초신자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들에게 이 바나바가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어라. 즉 말씀과 동행해라. 주님과 동행해라. 이렇게 권했다. 그러자 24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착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 착해야 됩니다. 아니, 악한데 사람들이 그 악한 사람을 따라서 뭐 말을 듣고 따라다니겠어요? 또 그 사람 말을 경청하겠냐고요. 착해야 돼요. 그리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또 그 말씀을 믿는 실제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된다. 그러자 큰 무리가 주께 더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격적으로도 삶으로도 윤리 도덕적으로도 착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그 말씀으로 충만한 것이 생활 속에서 믿음으로 나타나고, 이럴 때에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영혼이 하나님께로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25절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갔다. 다소에 가 있던 사울을 바나바가 찾으러 가요. 그리고 만남에 26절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안디옥으로 데리고 옵니다. 이 팀 목회를 하는 거죠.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년 동안 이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큰 무리를 가르쳤고 그래요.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돼요. 그 전까지는 그리스도인이란 부르지 않았단 말이에요. 저 사람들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부르는 일이 없었는데 오히려 이방 땅 안디옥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함을, 크리스찬이라는 칭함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27절 봅니다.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자, 그러니까 바나바와 사울이 사역하고 있던 그때에 선지자들이 안디옥에서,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왔다는 거예요. 뭐 소문 듣고 왔겠죠? 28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 그렇게 됐다. 그러니까 글라우디오 로마 황제 때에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 아주 심한 기근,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29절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예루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안디옥, 즉 그 터키에 있던 그 당시에 바나바와 바울이 거기 있었는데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팔레스타인 지방에 큰 흉년이 들어요. 너무 힘든 거예요. 기근이 심해지자 그 소문을 들은 안디옥에 있던 안디옥 교회가 각각 그 힘대로, 자기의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형제들에게 부조, 즉 구제헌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확정하고 공표하고 이를 실행하여, 생각만 한 게 아니에요. 작정하고 실행했어요. 그리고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냈다. 야, 대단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 parachurch가 mother church를, 예루살렘 교회가 모교회라면 안디옥 교회가 이방에 세워진 선교적인 교회인데 모교회가 힘들다는 소식을 듣고, 성도들이 힘들다는 소식을 듣고 안디옥 교회. 오늘날로 말하면 전 세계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한인 교회가 한국 교회가 어려움을 당한다는 소식을 듣고 헌금을 한 거죠. 정말 감격적이고 감동적인 순간인데 그들의 힘대로 구제헌금을 모아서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이제 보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안디옥 교회에서 시작한 이러한 교회와 성도들을 돕는, 예루살렘의 교회와 성도들을 돕는 이 구제헌금, 이 헌금이, 이러한 운동이 갈라디아 교회와 고린도, 로마 교회에도 퍼지게 되고 소문을 듣고 우리도 도와주자, 우리도 동참하자, 이렇게 이제 퍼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속한, 하나님에게 속한 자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 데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열심히 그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가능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침을 받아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배우지 않고는 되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제 새로운 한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특히 안디옥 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 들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되고, 그게 부모건 뭐 친구건 뭐 다른 어떤 분이건 간에 누군가에 전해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바울 사도도 나는 복음의 빚진 자라는 표현을 써요. 우리가 빚을 졌어요. 갚아야죠. 전해야죠. 사랑의 빚을 졌어요? 사랑을 또 나눠줘야죠. 물질의 빚을 졌어요? 먹을 거를 좀 빚졌어요? 그럼 그걸 또 나눠줘야죠. 그거를 안디옥 교회가 실제적으로 그렇게 실천에 옮긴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그냥 사상이고 관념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생각 속, 머릿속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실천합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실천을 해요. 사랑을 받았으면 사랑을 나눠줘야죠. 머리에만 두는 종교가 아니다. 행함으로 나타내요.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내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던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한날을 살아가실 때 저와 여러분이 배운 대로 또 은혜 받은 대로 사랑받은 대로 삶 속에서 그거를 실천하고 나눠주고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관념적으로 생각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믿음이 아니라 실체적으로 행하고 doing하는 그러한 신앙생활. 복음을 말로만 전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전하는, 삶으로 살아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오늘 한 날을 그렇게 사시고 남아있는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과 유대를 넘어서서 사마리아와 이방 나라에게까지 확장되어져 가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아버지, 복음이 하나님의 구원의 도가, 진리가 내 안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을 이웃들에게 계속 확장되어지는 그러한 선교적인 삶을 사는 제가 되게 해주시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안디옥 교회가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을 돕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복음의 빚을 졌으면, 사랑의 빚을 졌으면 그 복음과 사랑의 빚진 자답게 저희들도 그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실제로 행하는 삶을 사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생각만으로 그치는 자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